앞으로 어, 메가시티라고 하는 큰 틀에서의 어떤 기본 조건이 궁극적으로 이것이 어, 세계 경제 또 그리고 국가 발전과 함께 어, 건강한 지속 가능한 인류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것과 그리고 현실적으로 그렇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어, 이 도시가 만들어지고 어, 네트워크가 된 메가시티 리전이 만들어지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는 그동안 메가시티라고 하는 것들이 전 세계에 약 스물여덟 개 정도가 있습니다. 이 메가시티들은 어찌 보면 양적인 측면에서의 어, 도시들의 규모를 이야기하고 있고, 어, 부울경에서 얘기하는 미래의 방향은 글로벌 메가시티로서 혁신의 중심지이고 이십일 세기 경제 그리고 문화와 문명을 주도하는 어, 도시 생태계로 만드는 것일 겁니다. 어, 현재 이 퍼센트의 어, 면적을 가진 도시가 세계 경제의 삼십오 퍼센트의 지디피를 차지하고 있고 또 약 어, 전 세계 인구의 반이 이곳에 모여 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보면, 어, 중국이나 또, 어, 그 인도에 모여 있는 이런 도시들에 대한 방향은 분명한 것이 규모적인 것들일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과연 부울경 도시의 미래 방향은 어떻게 가야 할까? 그것이 저희 생각으로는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 협력들이 일어나면서, 어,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도시 환경을 가지고 그리고 그것 속에 새로운 인재들이 또는 기존의 인재들이 더욱더 더 역량이 높아져서 부울경 도시 전체가, 어, 창조적이고 그리고 혁신적인 생태계로서 발전하는 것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략 글로벌 메가시티는 두 종류입니다. 먼저 한 종류를 보게 되면, 어, 대도시 중심의 글로벌 메가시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뉴욕, 서울, 동경과 같은 도시들이고, 어, 여기에는 우리가 마치 태양계의 태양처럼 주변 도시들이 다 이 거대 도시의 그 성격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 어, 대도시들에는 우리가 그동안, 어, 화석연료 시대에 그리고 지난 산업혁명을 기반으로 한 막대한 인프라들이 투자가 이미 돼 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에 갖고 있는 장점으로서 세계 도시 경쟁력을 주도하고 있기도 하지만, 어, 또 다른 측면으로 보면 도시의 전환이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대도시 중심으로, 어, 전 세계의 경제가 주도되고 있고 그리고, 어, 새로운, 어, 혁신과 창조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도시들의 조건들은 현재 부울경에 적합할 수도 있고 또, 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메가시티에 들어가지 않지만 현재 글로벌 메가시티로 진화하고 있는 도시들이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보스턴, 그리고 베를린과 같은 도시들입니다.
아, 이 도시들은 기존 도시의 고유한 디엔에이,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 어, 기반 시설과 자원을 공유해서 도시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즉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필요할 때 통합하는 플랫폼과 같은 도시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이 도시들은 인프라의 효율적인 공유와 함께 창조적인 도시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그 중심에 바로 스마트 네트워크, 교통, 정보, 교류의 모든 것들을 현재가 갖고 있는 최첨단 기술인 아이씨티, 즉 디지털화된 어, 환경을 통해서 이것들을 공유하고 있고 효용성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어, 현재 전 세계 혁신 도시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보스턴은 바로 보스턴의 팔십만과 주변 지역의 캠브리지, 또, 어, 그, 어, 뉴턴, 그리고 그가에 있는 도시들을 다 함께 네트워크 시켜서 전 세계에서 가장 현재 창조적인 도시 환경을 가지고 있고, 어, 새로운 문명과 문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샌프란시스코 역시, 어, 오클랜드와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산호세를 서로 연결해서, 어, 도시 자체의 경쟁력을 높이고 새로운 도시 환경으로서 세계 경제와 그리고 창조적인 산업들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일 중요한 건 이 도시들의 방향이 과거에 우리가 수도권에서 한 계획 방향이나 인프라 방향과는 다른 방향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그 다른 방향이 바로, 어, 로어 맨하탄, 뉴욕의 로어 맨하탄, 그리고 영국의 런던의 테크시티, 그리고 서울의, 어, 제가 마스터 플랜을 만든 상암 디지털 미디어 시티, 보스턴의 이노베이션 디스트릭트입니다. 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느냐 보면 현재 최첨단 인프라의 투입 비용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각 도시별로 거점별로 새로운 시도를, 어, 기존의 인프라와 더 고도화된 인프라를 투자를 해서 도시에서 이것들을 만들어내고 이런 창조적인 환경들을 그 도시 내부에서 연결시키고 다시 연계된 도시들과 연결시켜서 만들어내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곳은 최첨단 인프라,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인프라가 이곳에 공급되어 있습니다. 이런 도시에서 이런 기업들이 나오게 됩니다. 호텔 객실 하나도 없이 전 세계 어떤 호텔보다 많은 객실을 운영하고 있는 에어비앤비, 자동차 한 대 없이, 어, 가장 많은 대중교통수단을 운영하고 있는 우버, 그리고, 어, 인터넷 서점에서 시작해서 이제 월마트보다 시가총액이 더 커진 아마존, 또 기존의 모든 그 회사, 자동차 회사들에서 전기차로 전환하는 어, 것에 앞장서 있는 테슬라, 구글과 그리고 영화 시장의 어, 비디오 가게에서 영화관들을 위협하고 있는 넷플릭스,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이런 곳에서 만들어집니다. 어, 부울경의 도시들도 이런 전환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닥쳐 있고 또 앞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럼 이 전환점에서 어떻게 글로벌 메가시티로 전환하는가들이 저는 수도권에서 했던 해왔던 방법들을 적용해야 될 것도 있지만 바로 수도권에서 해서 문제가 됐던 방법들에 대한 새로운 방법들을 찾아내야 될 시점이고, 우리는 그것을 도시 생태계에서 도약, leapfroggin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들을 저는 부산, 울산, 경남에서 함께 고민하셔야 되는 것들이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왜 그런 것들이 일어나야 하는가들을 보면 바로 도시 네트워크의 활성화는 현재 도시에서는 혁신적인 사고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그림을 보게 되면 전 세계 도시의 순위에 국가가 국가 주도의 경제에 도시들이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서울은 어, 지금 보면 아랍에미레이트나 네덜란드보다 높은 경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산, 울산 역시 포르투갈이나 그리스보다 더 큰 경제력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이제 국가 간 경제에서 도시 간 경제로 변화하는 도시의 시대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서울이 혁신도시 순위 칠 위라고 하면 부산은 구십육 위, 울산은 백삼십삼 위입니다. 구십구 위와 백삼십삼 위가 하면 훨씬 더 창조적인 것들을 맞게 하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도시의 현재의 발전 방향은 바로 물리적 공평성에 기반을 한 균형 발전입니다. 저는 이것을 성능 중심의 균형 발전으로 해서 공유와 연결을 통한 바로 인프라의 공유 그리고 어, 그 효과적인 활용이 바로 이런 경제력과 혁신적인 사고의 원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현재 말씀하신 광역 연결의 광역 대중교통, 이것도 맞을 수 있지만 이제는 새로운 스마트 모빌리티에 대한 연결을 염두에 두지 않으면 기존의 전통적인 수도권의 방법이나 다른 도시에서 했던 방법과 함께 새로운 방법에 대한 도전적, 창조적 도전을 이제 고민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 부울경은 항상 쫓아가는 생태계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어, 그동안 그 앞서 보여드렸던 도시들의 어, 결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해야 할 일입니다. 먼저 제일 중요하게 보아야 될 게 도시는 살고 일하고 여가 문화가 어우러진 바로 생태계라는 것들입니다. 살고 일하고 여가 문화가 있지 않으면, 즉 놀지 못하는 도시라고 하면 그 도시가 갖고 있는 문명과 문화적 측면에서 역할은 굉장히 다르게 된다라는 것들입니다. 우리 신도시에서 살고만 있을 경우 또는 산업단지에서 일하고만 있을 경우에 우리는 그 도시에서의 사람들의 행태들이 다르게 일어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산업혁명에서 우리는 가장 대표적인 산물을 공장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공장이 나타났지만 오늘날의 도시들은 다 도시를 외곽으로 이전하게 되면서 도시의 생산 기능이 사라지게 됩니다. 도시의 생산 기능이 사라지게 되면 도시는 소비와 그리고 서비스 기능만 남게 됩니다. 서비스 기능은 아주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거나 자격증이 있는 금융 법률이 있고, 그리고 단발적인 노동을 하는 육체적 노동의 아르바이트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두 일들과 아, 소비만 있게 되는 경우에 우리는 도시가 기회 그리고 새로운 생산을 통한 아, 지속적인 발전 측면에서 위기를 받게 됩니다. 지금 부산, 울산, 아, 그리고 경남에 어쩌면 이런 문제는 제가 잘 모르지만 일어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것을 전환시켜주는 게 바로 디지털 전환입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이 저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 첫 번째 하셔야 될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스마트 도시입니다. 기존 산업의 고도화와 신산업을 발생시키기 위해선 바로 디지털 전환, 스마트 도시가 필요하고, 이렇게 해야 산업 생태계가 회복이 되고 도시가 재생이 됩니다. 이 과정이 지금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어, 새로운 기업들이 나가고 있는 도시들의 특징이고, 그 도시의 정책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디지털 전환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이 디지털 전환에 초점을 맞춰줘야 기업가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오게 됩니다. 도시의 결국은 발전은 인재들이 와서 활동하는 것들입니다. 인재 육성을 하고 있는 첨단 지식 생태계를 과연 어떻게 함께 만드느냐, 그리고 어떻게 각 도시별로 특화시키느냐에 대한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선 과거에 우리가 앞서 나간 도시들이 그랬듯이 도시는 살아있는 실험실이어야 하고, 기업들에게 있어서는 체험 가능한 테스트 베드가 돼서 우리 시민들이 그것을 보고 상호 소통하면서 만들어지는 시장, 인터랙티브한 마켓이 되어야 도시가 바로 살고 일하고 여가 문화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런 도시들이 전 세계의 문명과 문화를 주도해 왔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갖춰져야 될 도시의 여건이고, 그 중심에 바로 스마트 도시 인프라가 있습니다.
어, 코비드 나인틴, 이 코로나 사태 이후로 최근 오이시디 보고서를 보게 되면 어, 이런 스마트 도시 기반 시설이 갖추어진 도시들의 경우는 젊은이들의 인구 유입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고, 그리고 어, 경제 회복 속도가 이천이십이 년 말이면 어, 코로나 사태 이전으로 되돌아간다라는 것들이 오이시디 도시의 최근 보고서입니다. 더욱 큰 문제는 스마트 인프라를 갖춘 도시와 그렇지 않은 도시 간의 격차는 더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입니다. 스마트 인프라는 뭐냐라고 하면 바로 파이브지에 의한 첨단 정보통신이 바로 첫 번째가 되게 됩니다. 결국은 스마트 도시라고 하는 것들은 기존 도시 환경에 디지털 기술을 더해서 지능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도시들입니다. 우리의 스마트폰이 조금 더 빠른 검색을 할 수 있고 컴퓨터 인터넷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들이 모든 창업자들 그리고 첨단 산업에서 원하는 첫 번째 요건이고, 그 기반에 파이브지와 빅데이터가 있습니다. 결국은 부산, 울산이 창조적 경제를 주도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리고 기존 산업의 고도화와 신산업의 육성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파이브지와 빅데이터가 아주 필수적인 기반 시설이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전통적인 인프라, 산업 인프라, 문화 인프라, 그리고 지금 얘기한 기후변화 대응형 인프라가 다 고도화되게 됩니다. 결국 도시 경쟁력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우리는 현재 인프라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게 되는 부분들입니다. 파이브지와 빅데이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게 돼야만 도시에서 생성되는 대용량의 데이터들이 수집, 보관, 처리해서 이 데이터가 결국은 우리가 보는 첨단 기업의 어, 창업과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게 되는 에너지가 되게 되고, 그리고 대중교통과 같은 소, 어, 소, 그 스마트 모빌리티가 결국은 이 데이터를 확보하게 돼서 이것을 부산, 울산, 부울경에서 공유하면서 그 공유된 내용들을 기업들에 제공해 주는 것들이 뉴욕도 그리고 서울도 그리고 우리가 아는 모든 앞서가는 도시들이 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것이 자율주행 그리고 어, 새로운 산업들의 말씀드린 기반과 에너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만 국내 산업과 연계해서 산업 경쟁력이 증진이 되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피할 수 없는 것들이고, 모든 자동차는 전기차로부터 에이아이 어, 자율주행으로 가고 있는 이 시점에 과연 이 도시들은 그게 가능한가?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새로운 산업의 첫 번째가 되고, 그 산업을 통해서 기존 산업이 고도화되게 됩니다.
어, 결국 그런 측면에서 보면 기후변화의 요인과 그리고 탄소 저감 에너지의 변화는 궁극적으로 다음 세대를 위한 좋은 도시 생태계를 만드는 것들에 초점이 맞추게 됩니다. 제가 제안하는 어, 부울경의 미래 방향, 앞으로 기획에서 어, 한번 봐주셨으면 하는 것들이 결국 시대 정신은 시대의 문제에서 나오게 됩니다. 지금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기후변화와 탄소 저감, 화석 에너지를 어떻게 줄이느냐와 그리고 바로 어, 국가 간, 세대 간 빈부의 격차, 종교, 인종에 대한 이런 갈등들을 어떻게 소통시키느냐에 대한 문제들이 가장 중요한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코로나 사태 이후로는 도시의 회복력을 어떻게 갖게 해오느냐라는 것들이 초점이 되게 됩니다. 그럼 바로 이 절약과 절감에 대한 부분, 그리고 소통과 연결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들은 우리가 갖고 있는 가장 뛰어난 산업인 아이씨티 역량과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현재의 다양한 데이터 처리 기술들이 바로 이 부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부울경의 광역 간 연결은 단순히 기, 어, 광역교통만이라는 그, 그 말이 아니라 그 광역교통 기반 속에서 사람과 사람을 어떻게 연결하고 사람과 기계를 어떻게 연결하고 기계와 기계를 어떻게 연결하느냐는 이 시스템 속에서 미래의 스마트 모빌리티가 가능하게 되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부산과 울산과 경남 어느 도시 간의 인프라, 어, 운동장이든 콘서트홀이든 공항이든 이것을 쉽게 공유하고 쉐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시민들이 그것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이 가치가 결국 공유와 포용의 가치가 되고, 그 솔루션은 이미 대한민국이 가장 앞서 나간 어, 국가이고 그런 기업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들과 어떻게 국가의 문제와 부울경의 문제를 함께 만드느냐 하는 플랫폼을 만드시는 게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부울경이 갖고 있는 이 모든 산업 구조와 인프라에 대한 해결책들은 유엔이 얘기하고 있는 어, 바로 지속 가능한 개발의 골을 실현에 앞장서게 되고, 결국은 부울경이 해결한 그리고 지향하는 산업들의 모델은 어, 우리가 전 세계 저개발국이나 저개발국에는 동반성장을 하는 이런 모델이 되고, 선진국들에게 대해서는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이 위치에 서게 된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어, 스마트 도시를 통해서 이루는 부울경의 어, 글로벌 메가시티의 모델은 경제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사회적 환경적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인류적 모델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저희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획은 함께, 그렇지만 어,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새로운 선도자로서의 생각들이 함께 이루어져야지 저는 어, 부울경의 미래에 가치 있는 기획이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앞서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하셨지만 작은 성공을 만드는 모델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작은 성공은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바로 어, 서울 디지털 미디어 시티나 그리고 영국의 테크 시티, 보스턴의 이노베이션 디스트릭트 같이 실질적인 수요가 있는 것들의 작은 공간 단위에 집중적인 투자를 통해서 부산, 울산 그리고 경남 지역의 문제 해결들을 한번 실험적으로 시도해 보는 것들을 일단 제안을 드립니다. 어, 오늘 제가 한 이야기들이 부디 잘 쓰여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제 말씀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